여섯 번째 챕터 유아 학적 관리에 대한 시연입니다. 학적 구성이 된 이후 담임교사는 학적 메뉴의 유아관리 화면에서 담당하는 반의 유아에 대한 정보를 관리할 수 있는데요. 학적 메뉴의 유아관리 화면은 기본 정보, 주소 변동, 가족사항, 학적사항, 학급 이력, 유아 발달 상황 이렇게 6개의 탭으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. 조회 시 화면 왼쪽의 목록에 담당하는 반의 유아 목록이 보여지고 해당 유아를 선택하여 유아별 정보를 관리할 수 있습니다. 먼저 유아 기본정보 탭에서는 유아의 성명, 주민등록번호, 성별, 생년월일, 학급 연령, 사진과 같은 기본 정보를 관리할 수 있습니다. 혼합연령 학급의 경우 담임교사는 이 화면에서 생활기록부에 기재되는 연령, 즉 학급 연령을 선택하여야 합니다. 해당 화면에서 유아별 사진을 등록하고자 하는 경우에는 찾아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사진을 등록하고 저장합니다. 우리 반 전체 유아의 사진을 한 번에 등록하고자 하는 경우에는 사진 일괄 등록 버튼을 클릭하여 처리할 수도 있습니다. 두 번째, 주소 변동 탭에서는 유아의 주소를 입력할 수 있습니다. 유치원 생활기록부 작성 및 관리 지침에 따라 유아의 주민등록상의 주소지가 변경된 경우 변경된 주소를 누가하여 입력하여야 하는데요. 추가 버튼을 클릭하여 화면 하단에 우편번호 옆 돋보기 버튼을 클릭합니다. 시도 및 시군구, 도로명 주소를 입력하고 조회 버튼을 클릭하여 해당 주소를 선택한 후 확인 버튼을 클릭하고 상세 조서에 입력하고 저장합니다. 세 번째, 가족사항 탭에서는 유아별 보호자 2명을 저장할 수 있는데요. 보호자의 성명, 생년월일, 관계를 입력하고 저장합니다.
네 번째, 학적사항 탭에서는 NEIS 내 추가 입학 대상자 관리, 전입 관리, 휴학 자퇴 퇴학 관리 화면을 통해 학적 처리한 학적 정보가 조회되고 생활기록부에 기재할 학적사항에 대해 수정 또는 추가할 수 있습니다. 추가하고자 하는 학적 변동사항이 있을 경우 추가 버튼을 클릭하여 화면 하단에 상세 내용을 작성하고 저장합니다. 다섯 번째, 학급 이력 탭에서는 담임교사 편성관리, 반편성관리, 반변경 화면에서 처리한 유아의 학급 이력을 조회할 수 있습니다. 해당 유아의 최종 이력이 유치원 생활기록부 기본사항에 반영됩니다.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, 유아 발달 상황 탭에서는 생활기록부에 기재할 유아 발달 상황을 입력할 수 있습니다. 기본정보 탭에서 설정한 학급 연령이 자동으로 연령에 기재되고 발달 상황을 입력합니다. 우리 반 모든 유아의 발달 상황을 한 번에 등록하고자 하는 경우에는 화면 상단에 유아 발달 상황 일괄 등록 버튼을 클릭하여 입력할 수 있습니다.